다니엘170 후엠아이 2022년 10월 19일. 저희 부부가 오늘 중요한 일이 있어서 이제 1시간 거리의 도시로 나가고 있는 중이었습니다. 한적한 시골길이지만 편도 2차선이라 이제 신호등이 있는 곳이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신호등을 아무리 차가 없어도 신호등을 지키며 서 있었는데 차량 뒤에 오던 모든 차량들이 저희 차량을 비켜서 이제 신호등을 무시한 채 지나가는 것이었습니다. 그것을 보면서 저 사람들이 정상이고 저희가 비정상처럼 느껴졌습니다. 그런 것을 볼 때에 우리가 저의 신앙생활에서도 우리가 볼 때에 비정상적으로 보이는 것들이 정상이고 정상적으로 보이는 것이 비정상일 때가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에 안전을 위해서 신호등을 지키는 것인데 모두 다 지나가고 그냥 신호등을 무시한 채 지나가고 저희만 서 있으니 저희가 뭘 잘못하고 있나 그런 느낌이어서 저희 부부가 서로 보며 웃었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질서를 지키고 살아간다는 거, 그리스도인으로서 하나님의 크리스찬으로 이름을 걸고 살아가면서 조그만한 일이지만 우리가 정상적으로 질서를 지키며 사는 것도 참 중요한 일인 것 같습니다. 앞으로도 저의 삶에 있어서 이것이 큰 문제가 되지는 않지만 그래도 크리스찬이라고 이름을 걸고 살면서 정상적으로 법을 지키며 이렇게 살아가야겠다는 생각이 듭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예수 심장 높여주셔서 세상을 살아갈 때도 하나님의 백성으로서 부끄럽지 않는 삶을 살게 하옵소서. 아멘.